자, 오십 쪽 봐볼게요. 삼십구 번부터. 자, 봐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라고 그랬습니다. 오케이? 에프엑스가 지금 얘를 만족시킨대. 오케이? 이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가 일단은 나에게 주어진 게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에 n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가 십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예? 여기가 영분의 영꼴이 여기가 없어진다 이 소리잖아요. 맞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네.
그럼 x는 일을 여기다 넣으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 에프 일 값이 십이가 되네. 그럼 에프 일 값은 뭐가 되지? 사 사. 이해 갔나요? 그제? 사십 번 봐볼게요. 자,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이 이에서 정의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 구했어요. 자, 그대로 가봅시다. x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의 값은 뭐가 됩니까? 일이죠. 영보다 크네요. 맞지? 음. 자, 니은 봐볼게요. x가 일로 갔을 때 에프 마이너스 x의 값 물어봤지? 네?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야 되겠죠. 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뭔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고 그랬어? t는 x, t는, 그럼 t는 마이너스 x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야 된다, 소리지? 그럼 x가 일의 좌극한이야. x가 일의 좌극한이면 일의 좌극한이면 그래프 이렇게 가까워진다, 이 소리지?
음.
이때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때 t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데서 가까워진다, 이 소리잖아.
음.
그럼 이건 어떻게 변해? limit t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으로 가까워질 때 에프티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음.
그러면 t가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얘도 일이네? 맞죠? 일인데 지금 영보다 작다고 그랬지? 선생님 지금 계산 잘했냐? t는 일의 좌극한.
잘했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마이너스 일의 작은 일 맞는데? 내가 무슨 생각 잘못하고 있어? 이렇게 좀 잘 해볼게. limit x가 일에 작은 갔을 때 f 마이너스 x. 여기 뭐 상수 잘못했나? 그러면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했어. 여기가 t, 영, x. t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이거잖아. 맞지? 일에, 아, 미안합니다. 작은 칸이죠. 작은 칸이니까 이거잖아. 네? 잘못했어, 선생님. 그럼 tx가 일에 작은 왔을 때는 t는 마이너스 일에서 큰 쪽으로 가까워지는 거지. 네? 미안해. 그러면은 t가 마이너스 일 우극한 생각할 때 에프티. 그러니까 이거 실수 하나 안 하나 잘 봐야 된다고. 어? 그럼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의 값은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니까 니은도 맞네. 오케이? 이거 할 때 꼭 잘 따져줘야 됩니다. 어, 선생님 지금 뭐 이상한 짓거리 했죠? 네? 어. 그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봐보자. 자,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이 이에서 함수 절대값 에프엑스가 불연속이에요. 그럼 여기 봐봐. 절대값이 붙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x축 밑에 있는 놈을 어떻게 해야 돼?
올려요.
위로 끄집어 올려야 돼, 그러지? 여기 봐봐. 여기 잘 들어? x축 밑에 있는 놈 위로 끄집어 올리면 얘는 어떻게 되냐? 그래프가 요렇게 되고, 맞지?
네.
얘는 끄집어 올려버리면 어떻게, 여기가 이렇게 메꿔져 버리면서 여기가 빵꾸뽕 이렇게 돼버리잖아.
네.
이 지금 얘가 지금 y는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죠. x축 밑에 있는 놈 위로 끄집어 올렸으니까. 그럼 여기서의 불연속점 여기에 메꿔져 버리니까 얘는 아니고 여기만 불연속점인 거지. 구간의 양 끝값은 불연속점이 아닌 거야. 얘는 불연속의 개수는 몇 개? 한 개. 맞는 말이야. 얘가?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답을 못하는 기역, 니은, 디귿이 옳은 거. 그지? 이게 여러분들이 제일 못하는 거죠. 이해 갑니까?
네.
음. 자, 사십일 번 가볼게.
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 나도 reason, 나도 reason. 자, 그럼 여기 가보세요. 선생님이 누누이 계속 얘기하지만 합성함수의 극한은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에프엑스의 그래프하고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어. 다음 중에서 옳은 거. 기역부터 봐볼까? 자, limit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좌극한으로 갔을 때 f의 지엑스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지. 자, 그럼 여기 봐. 자, 여기서는 지엑스를 뭐라고 치환할까? t라고 치환하는 거야. 그럼 x가 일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x가 일의 좌극한이야. 에? 그럼 지엑스는 어떻게 되냐? 일에 가까워지지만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진다 이 소리지. 그럼 얘가 어떻게 변해? Limit. 자, t는 일의 좌극한이지? 오케이? 에프티 이렇게 변한다 이 소리지? 그럼 t가 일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티 일의 좌극한. 얘의 값은 뭐가 되냐? 일 되네. 맞죠? 일 돼버리지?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죠. 이해갑니까?
네.
어. 자, 기역 풀었고요. 자, 그럼 니은 봐볼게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x는 일에서 불연속이다. 그럼 뭐 뭐 조사해야 되냐? 에프일 곱하기 지일의 값하고 limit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값하고 limit x가 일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값을 봐보자 이 소리지. 자, 에프일 곱하기 지일의 값은 뭐가 되냐? 에프일 값은 영이네. 볼 것도 없이 영이겠죠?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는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영 돼버리네. 영이네. 자, x가 일의 좌극한으로 x가 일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의 값은 일이고 x가 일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는 일이죠. x가 일의 좌극한, x가 일의 좌극한. 그러니까 얘는 일 돼버리니까 얘는 어떻게 돼? x는 일에서 불연속이다. 맞는 말이네. 이해갑니까? 음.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디귿 봐볼게요.
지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영에서 연속이다 물어봤어. 그러면 얘는 지 에프 영 값 구해보고 limit x가 영의 우극한으로 왔을 때 지에프엑스 값 구해보고 limit x가 영의 좌극한으로 왔을 때 지에프엑스의 값을 구하면 된다, 이 소리지. 됐나요? 지에프 영 값은 에프 영 값은 뭐가 됩니까? 에프 영은 영에 지 영이니까 지 영 값은 뭐가 되냐? 영이지. 자, 얘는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일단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하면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x가 영의 우극한, 이때 지엑스는 뭐가 되느냐? 에프엑스는 어떻게 가버려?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영의 우극한이지. 그치? 그럼 얘는 limit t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지티라 이 소리지? 소희야, 이해 가냐 이거? 확실히 이해 갔어? 이거 어줍지 않게 이해하면 또 물어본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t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t가 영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뭐 돼버려? 영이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보자. 얘는, 얘도 또 X, 여기 에프엑스를 뭐라고 치환해? t로. x가 영의 좌극한이야. x가 영의 좌극한이면 flat이지. 평평해버리잖아. 그럼 얘는 t가 일로 갔을 때 지티라 이 소리지. 선생님 이해가? t가 일로 갔어. 일로 갔을 때는 극한값 존재하나 안 하냐? 안 하지. 얘는 값 존재하지 않아 버리잖아. 그러니까 연속이란 말은 거짓이지. 선생님 이해가요? 제자리 이해갑니까? 사십일 번 류의 문제는 무조건 시험 나옵니다. 에? 오케이? 여러분 합성함수의 극한은 반드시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연습 잘해야 돼. 이건 그냥 무조건 나오는 문제야. 자, 그 다음 사십이 번 문제 가보자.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는데 x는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상수 에이비씨. x는 일에서 연속이니까 얘는 뭐가 성립한다 이 소리야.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가 일로 가까이 간다는 건 x가 일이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x가 일이라는 소리가 아니니까 여기다 여기를 넣어줘야 된다 이 소리지.
얘의 값이 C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그지? 이해 가요? 어, 이제 끝났어. 자, x가 일로 가. 영으로 갔지? 수렴했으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뭐가 돼? 영이야. 그 다음에 이 경우는 뭘 쓰는 게 편할까? 로피탈? 예? 자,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밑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의 겉미분, 속미분이지. 맞죠? 그 다음에는 삼 엑스 제곱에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근데 여기 봐봐. x가 일로 갈 때 얘가 또 영으로 가버리지. 근데 수렴했으니까 x는 일을 여기다 넣으면 뭐가 나와버리면 a 값이 나와버린다고. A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이야. A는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넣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영이니까 b는 뭐가 돼버리냐? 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됐어요? 어. 자, 그럼 여기 봐봐. 이거 구할 때 one more time 로피탈. 로피탈이란 건 영, 영분의 영꼴이 안 나올 때까지 치는 거야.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얘는 뭐가 되냐? 육 엑스가 c지? 됐나요? 그러면 c의 값은 뭐가 되냐? x에 대해 일 넣으면 삼 된다 이 소리네. 됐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네. 그래서 A의 값은 뭐가 돼? 이. 이해 갔어?
네.
그치? 자, 오십 쪽 봐 보았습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